헌법적 결단을 내려주신 이재명 대통령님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이재명 정부는 이러한 국민들의 투쟁, 저항의 산물입니다. 이재명 정부는 반드시 성공해야 합니다. 이재명 대통령님도 성공한 대통령이 되셔야 합니다. 미력이나마 저는 힘을 보태겠습니다.
예, 조국 전 대표 사면 같은 경우는 국민 통합을 기치로 내걸 수 있는 사면이 이루어졌냐. 여기에는 국민들이 쉽게 동의가 될 수 없는 거죠. 제가 아까도 이야기했습니다만 윤미향 씨 같은 경우도 그 대상, 사면 대상 그분이 뭐 때문에 처벌을 받았습니까? 바로 할머니들의 고통을 갖다가 치유해주기 위해서 한국정신대 문제연구소를 만들어가지고 케어할 때 거기까지는 잘했지만은 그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검찰의 무리한 기소가 대부분 무죄로 밝혀졌습니다. 일부 약 1,700만 원에 해당되는 횡령금은 유죄로 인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부분도 횡령하지 않았습니다.
할머니들께 하실 말씀은 없으신가요?
네, 그렇습니다.
재판받
상고를 통해서 제 무죄를 다시 한번 입증을 해 나가려고 하고, 김복동 할머니 조의금과 관련해서 그 기부금품법을 위반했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인정할 수 없습니다.
횡령하지 않았다는 입장은 여전히 그대로신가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 분을 해필이면 이번 8.15 광복절 사면의 중심에 세웠다는 것은 국민 납득하지 않죠.
그렇습니다. 역대 대통령들이 취임을 하면 이제 사면을 이제 단행을 하죠. 근데 하는데 그 취임하고 첫 사면에서 정치인들은 대부분 다 제외했습니다. 하지 않았어요. 정치적 논란을 일으키니까. 그래서 보통 민생이나 시국사범만 사면한 걸로 알고 있어요. 이재명 대통령도 야당 대표 시절에 김기춘 전 비서실장 그리고 김관진 국방장관 사면할 때 엄청나게 비난했습니다. 대한민국이 왕정국가냐, 왜 대통령 마음대로 하냐, 이런 취지로 비난을 하셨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 김기춘 전 비서실장, 김관진 전 안보실장 등등에 대해서 특별 사면을 한다고 합니다. 거부권도 남용하더니 사면권도 남용하는 것 아닙니까? 유죄 확정되자마자 바로 사면하면 사법제도가 왜 필요합니까? 그냥 유무죄 판단, 집행 여부도 그냥 대통령이 다 알아서 하면 되지 않습니까? 이런 걸 바로 군주국가라고 합니다. 대한민국이 왕정 아닙니다. 삼권분립 제도가 있는 민주공화국입니다.
근데 이번에 정치적 논란이 되고 있는 조국 전 대표 그리고 윤미향 씨까지 뭐 다 사면을 권을 했는데 아마 이재명 대통령의 생각에서는 뭐 국민 통합의 취지를 좀 살리고 싶었던 거겠죠. 뭐 8.15 앞두고. 그것보다는 그 자신을 위한 정치적 사면의 의미도 전 크다고 봅니다.
무슨.
뭐냐면 조국 사면은 조국을 위한 것도 있지만 자기 자신을 위한 것도 있다고 봐요. 검찰 수사가 부당하고 왜곡됐고 조작됐다. 그래서 이 사람은 석방한다. 이런 의미를 살려서 자신이 검찰 수사 받은 게 부당하고 조작된 수사라는 정치적 어떤 효과 이런 것도 고려했다고 좀 봅니다.
본인도 이미 여러 차례 본인이 입시 부정한 문제와 관련돼 가지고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사과를 했어요. 사과를 했고 자기가 그에 대한 책임을 지겠다 했고 어쨌든 국민들께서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신 거 아니겠어요? 정치적 재기의 기회를 준 거기 때문에.
국민들이 주신 기회를 주신 건 아니거든요.
아니, 제가 국민이 줬다는 것은 국민들이 탄핵을 통해서 새로운 이재명 정부를 만들었기 때문에 그런 기회를 받을 수 있었다는 측면에서.
사면의 전제 조건이 뭐죠? 일단은 뭐 70% 이상의 형기를 지나야 되는데 거기에 해당 안 하잖아. 두 번째는 뭐냐, 반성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끝까지 부정하지 않았습니까? 판결문을 보십시오. 자기는 계속 부정합니다. 명백한 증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뻔뻔하게 부정하고 반성하지 않는다는 게 판결문에 다 담겨 있습니다.
법원 판결의 사실 판단과 법리 적용에 동의하지 못하지만 국법을 준수하는 국민으로서 의무를 다하기 위해 이곳에 왔습니다. 오늘 저의 사면 복권과 석방은 검찰권을 오남용해온 검찰 독재가 종식되는 상징적 장면의 하나로 기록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지금 이분이 뭐냐면 조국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자기가 검찰의 희생양이라고 생각하잖아요. 뭐라고 얘기를 하는 거냐면 나는 검찰 개혁을 하려고 하다가 검찰한테 보복을 당해가지고 우리 가족이 도륙당했다. 나는 억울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이재명 대통령 본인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경기도지사 시절에 반성하지 않는 사람을 사면한다라는 것은 결국 정치적 흥정거리 아니냐라고 비판했던 그 일을 본인이 지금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사회적 합의가 있는가? 저는 이번에 사회적 합의가 바뀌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조국을 사면함으로써 결국 어떻게 되는 겁니까? 저런 식으로 대학 보내는 게 정상이 되는 거고, 그 당시에 또 뭐예요? 당시에 그때 조민, 그걸 갖다 옹호했던 그 사람 높은 자리에 또 앉혔더라고요.
동양대 표창장 등의 문제 서류는 입시 결과에 영향을 주었습니까?
합격의 영향력은 미미하다고 나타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 입학을 취소하는 거는 가혹하다고 보지 않으세요?
가혹한 측면이 있습니다. 대법원의 존재를 무시하면 안 되겠지요.
저기 총장님 지금 이 장면을 지금 전국에 다 보고 있습니다.
다 보고 계신데요.
예? 자, 보십시오. 자, 총장님, 잠깐만요.
부정행위인지 여부가 자체가 항소심 판결까지 그 가짜서류 제출 여부에 대해서 재판 중이지 않습니까?
방금 제가.
전임 총장님 같은 경우에도 단호하게 초청장이 허위로 밝혀지면 입학 취소하겠다고 입장을 밝히셨어요. 우리 차 총장님은 끝까지 대법원 판결까지 보겠다고 하시는지 부산대 총장인지 조국 일가 변호사인지 모르겠다는 겁니다.
의원님, 좀 부적절하십니다.
제가 부적절하다고요?
일가의 변호인이라는 말은 적절하지 않습니다.
그런 말 듣기 싫으면 똑바로 하셔야죠!
똑바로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게 참담하거든요. 사실은 조국 사태라는 건 한 개 정치인의 문제가 아니라 한국 사회 전반을 보여주는 겁니다. 한국 사회가 사실상의 신분제 사회다라는 걸 확인한 거거든요. 국민들이 딱 볼 때는 아, 이제 우리 사회 사회적 합의가 이제 바뀌었구나라고 생각한다라는 거죠. 이건 굉장히 중대한 사안이라고 봐요.